사람의 얼굴을 보면 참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이 건강에 이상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현상 중 하나가 이 얼굴 색깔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상대방의 얼굴이 좀 안 좋아 보이면은 아, 안색이 좀 안 좋다, 무슨 일이 있어? 하고 저희가 걱정을 합니다. 반대로 상대방의 그 얼굴이 좋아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면은 어, 우리가 참 그 사람의 기분이 좋구나, 아니면 건강 상태가 좋구나, 컨디션이 좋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얼굴을 보면은 많은 것을, 특히 뭐 몸 상태나 또 이 마음의 상태를 많이 알 수가 있는데, 근데 한 걸음 더 나가서 사실 이 사람의 얼굴을 보면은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도 나타납니다. 죄 가운데서 계속적으로 사로잡혀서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얼굴이 어떻게 밝을 수가 있겠습니까? 늘 근심과 걱정이 가득한 삶 가운데서 어떻게 그 얼굴이 밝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경우 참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또 세상 가운데서 정말 그 죄의 무게 아래에서 이렇게 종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그 얼굴을 보면은 뭐 화장을 하고 여러 가지 웃으려고 애를 쓰더라도 그 얼굴에는 항상 어두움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청소년 자녀, 자녀들을 보면은 어, 이 많은 고민을 하는, 또 불안하고 어, 또 약간 염려하는 아이들을 보면은 그 얼굴이 굉장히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는 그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그 생명이 흘러 들어가서 그 안에 기쁨이 있고, 그 안에 회복이 있고, 그 안에 즐거움이 있고, 그 안에 평화가 있습니다. 이런 우리 내면의 사실이 얼굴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아, 저는 이 얼굴이 변한다라는 말을 아, 제 고등학교 이 동기를 보면서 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같이 유스 생활을 하던 친구가 있었는데 동기였습니다. 여자아이였는데 키도 크지 않고 굉장히 아담한 아이인데 그때 당시 이제 깻잎 머리를 항상 하면서 그렇게 다녔습니다. 근데 늘 얼굴에 이 불만, 불평이 가득한 그런 친구였습니다. 예배를 나오면은 아, 이 아이는 정말 예배 나오기 싫구나라는 게 얼굴에 쓰여져 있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에게는 말을 거는 것조차도 부담스럽고 어려울 때가 있었는데, 그래서 참, 아, 어떻게 저렇게 참 세상에 불만을 많이 갖고 살까라는 생각을 이 고등학생 신분에 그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우연히 한국에 가서 이 친구를 볼 기회가 있었는데, 아, 근데 처음에는 이 사람이 누군지를 알아보질 못했습니다.
누군가에게 저에게 와서 야, 너 어, 누구누구지 하면서 인사를 건네는데 처음에는 어, 새로운 친구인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친구가 다시 교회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한동안 교회를 다니지 않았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나중에 이 아이 간증을 듣게 되니까 정말 자기가 어둠 속에서 또 죄 가운데서 살아가는 그 와중에 이 예수전도단 디티에스 훈련을 이제 받으러 이제 간 것이었습니다. 근데 갔는데 거기서 정말 깊이 있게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돌아왔는데 이 아이의 인상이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이 고등학교 때는 아이가 화장도 하면서 이렇게 정말 어, 이 불만 가득한 그 얼굴이 있었는데 정말 화장기가 하나도 없는데도 그 얼굴에서 빛이 난다는 그 표현이 어떤 표현인지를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얼굴에서 빛이 나는, 생기가 도는 어, 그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런 사건이 어, 등장을 합니다. 이 삼십이 장부터 시작됐던 금송아지 사건으로부터 시작됐던 이 긴 하나님과 모세의 그 대화, 그 시간들이 이제 오늘 마무리가 되는데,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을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이 어제 본문에서도 저희가 봤지만은 두 번째로 이제 십계명의 그 말씀을 모세가 새기고 나서 또 이런 율법들을 다시금 모세가 봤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이 첫 번째 십계명을 받았을 때와 마찬가지로 두 번째 그 말씀을 받을 때도 사십 일 동안 모세는 이 시내산에 그렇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근데 성경이 말하는 것은 아무것도 먹지도 않았고 마시지도 아니하였는데 그, 그 가운데 살아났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기적인 것 같습니다. 보통 사람이 정말 아무것도 마시지도 않으면은 한 사 일 정도 버틸 수 있나? 아, 이 음식은 그나마 좀 버틸 수 있는데 무엇을 마시지도 않으면은 참 버티기가 힘듭니다. 근데 이렇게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마시지 않았다는 것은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능력이 이 사람에게 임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식하는 가운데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는 가운데 십계명과 또 다시 하나님의 언약을 받게 되는데, 그런데 이 이십구 절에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씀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그냥 살아서 돌아온 것이 아니라 얼굴에 빛이 나는 것입니다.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힘이 없을 텐데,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모세의 얼굴에서 비춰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것은 모세는 자신의 얼굴이 이렇게 빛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냥 모세는 하나님과 사십 일간 시간을 보내다 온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임재 안에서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교제하면서 사십 일 동안 그렇게 시간을 보내니까 정말 무엇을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는데도 모세의 얼굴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게 된 것입니다. 이 시편 삼십사 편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들에는 그 얼굴에 광채가 빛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 우리가 더 거하면 거할수록 우리의 얼굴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새벽에 나와서 설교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새벽에 나오면은 이 여러분의 얼굴이 하나하나 다 보이는데 그 얼굴 가운데 사실 피곤한 분도 계실 수 있는데 그 얼굴에 빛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 아이들이 수련회를 갔다 오면은 아이들의 얼굴에 생기가 돌게 되고 빛이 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는 생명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그 임재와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가운데서 우리도 모르게, 우리도 정말 깨닫지 못하는 그 순간에 우리의 얼굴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토록 보고 싶어 했던 하나님의 그 영광, 그 영광이 자신의 얼굴에서 빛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모세가 결국에는 이 빛나는 얼굴을 가지고 내려오게 됩니다. 저희도 참 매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피고 또 예배하는 그 자리 후에 항상 얼굴이 빛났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옆에 분 얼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분의 얼굴이 빛나고 계신가요? <laughs> 네. 또 우리가 가정에 돌아갔을 때, 새벽 기도하고 나서 돌아갔을 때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빛나는 얼굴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냥 힘들게 새벽 기도 갔다 와서 짜증 섞인 얼굴이 아닌 빛나는 얼굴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빛나는 얼굴을 보면서 삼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 모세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이 모세의 얼굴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고 있는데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 영광이 그렇게 반갑지는 않는 것입니다. 두려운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경외함일 수도 있지만은 자신들이 벌였던 그 사건, 금송아지 사건, 하나님 앞에 너무나 큰 죄를 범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 죄책감이라는 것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영광이 비춰지고 있는데 이들은 아직까지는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영적인 거리를 지금 모세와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이 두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참 우리 인생 가운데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죄가 있으면은 자꾸 하나님의 영광을 피하게 됩니다. 그 영광이 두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항상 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 안에 정말 죄가 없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은 없는지, 선하지 않는 것은, 않는 것들은 없는지, 그리고 그것들을 계속적으로 회개해야 되는 이유는 죄가 결국에는 우리를 하나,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데 가로막는 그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자손들, 특히 아론과 이 리더들은 영적인 거리를 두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았는데, 근데 놀라운 것은 삼십일 절에 보니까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사람들은 모세를 멀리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멀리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모세가 사람들을 가까이 부릅니다. 그리고 가까이 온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가르쳐 줍니다. 아, 어떻게 보면 모세의 리더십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가, 그 영광에 가까이 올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러고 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나서 삼십삼 절을 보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나서 자기의 얼굴을 수건으로 가립니다. 처음부터 수건으로 얼굴을 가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선포하고 나서 자기의 얼굴을 가렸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 여호와 앞에 나갈 때는 그 수건을 이제 벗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사람들 앞에 등장하게 될 때는 그 수건을 쓰게 되죠.
사실 오늘 본문은 물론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그 교제함 속에서 우리의 얼굴이 빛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가운데는 죄가 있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 들어가려고 하기보다는 멀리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자꾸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엎드리기보다는 멀리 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 인물들 중에서 우리는 사실 모세와 같지 않고 어떻게 보면 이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모세는 누구일까요? 모세는 앞으로 오게 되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런 장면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빛나는 얼굴을 갖고 계신 분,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 요한계시록 일 장을 보면은 여호, 그 예수님이 다 나타날 때는 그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놀라운 영광이, 그 영광스러운 빛이, 그 광채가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서 나오게 되는데, 그런데 그 예수님이 하늘에 가만히 계시지 않고 우리를 가까이 부르십니다. 우리를 오라고 하셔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주시고 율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다가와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멀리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얼굴에 수건을 쓰진 않으셨지만은 인간의 그 육체를 입고 그 영광을 가리시면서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셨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성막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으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하나님의 영광의 그 빛이 성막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한 사람, 한 개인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 개인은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고, 예수님께서는 처음에 오셨을 때는 그 얼굴에 가리, 영광을 가리시면서 십자가에까지 달려서 죽으셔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지만은 두 번째 오실 때는 그 얼굴을 절대로 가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오실 때는 그 빛나는 그 얼굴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의 핵심은 그냥 어떻게 해서든 우리가 좋은 일을 많이 해서 우리의 얼굴이 좀 빛나자 정도가 아니라 얼굴이 항상 빛나고 있는, 영원히 아버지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얼굴을 바라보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바라볼 자격도 없고 우리는 우리 죄 가운데서 자꾸 거리를 두려고 하지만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꾸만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라고 하시니 우리가 더 나갈 수가 있는데, 근데 이 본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해석해주고 있는 것이 고린도 후서 삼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삼 장에 잠깐 저희가 함께 가겠습니다. 성경 갖고 계시면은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고린도 후서는 이 고린도 교회에게 사도 바울이 참 상처를 받고 어, 이렇게 아픈 가운데서 쓴 그런 어, 편지입니다. 아, 자기가 말한 대로 그렇게 행하지 않고 그냥 어, 어떻게 보면 관계까지 좀 뒤틀려 있는 상황 가운데서 눈물로 쓴 편지인데, 이렇게 고린도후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장차 없어질 것에 결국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의 이 이야기를 보면은 왜 모세가 그 얼굴을 가렸는지를 보게 됩니다. 아, 왜냐하면은 아, 자꾸만 사람들은 이 얼굴에, 모세의 얼굴과 그 영광에만 집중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 얼굴에만 주목하지 않도록, 더 중요한 하나님께 주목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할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이 모세는 얼굴에 수건을 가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수건을 가린 것인데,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과 죄된 인간 사이에 항상 이 수건, 가림막이 있는데, 그 가림막 때문에 우리가 진리를 잘 보지를 못하는데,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수건이 언제 벗겨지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벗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가려졌던 이 여호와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온전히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수건이 그 마음에 덮었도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가리막이 있는데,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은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이거는 놀라운 약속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그냥 언제나가 아니라 누구든지, anytime when someone comes, 누구든지 회개하고 여호와께 나오면은, 그리스도께 돌아가면은 그 수건은 벗겨지리라. 수건이 벗겨진다라는 것은 이제 진리의 말씀이 깨달아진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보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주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일하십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주는 영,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이젠 더 이상 가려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온전히 자유롭게 정말 담대하게 하나님의 그 임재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의 마지막으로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한때는 여호와의 영광을 보지 못했는데 두려워했던 자들인데 예수님의 그 얼굴, 그 놀라운 능력과 일하심을 통해서 여호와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단순히 그 예수 그리스도에 있는 그 영광의 그 얼굴만 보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또한 이제는 주의 영광을 같이 볼 수 있고 그 임재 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약속이 십팔 절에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그 얼굴에 수건을 벗으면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했듯이 이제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광의 그 임재 속에서 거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인데, 근데 이 영광이 우리를 변화시켜 줍니다. 그와 같은 형상으로 이 영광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그 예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만 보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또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게 되는 사람들은 얼굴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모든 것이 주의 영으로 말미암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늘 눈앞에 항상 거울을 둘 수는 없지만은 우리의 얼굴이 어떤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내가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운 빛을 먼저 보고 있는지, 그 내 얼굴에서 이 영광의 빛이 나타나고 있는지, 내가 일하는 그 자리에서 내 가정에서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야, 너는 좀 얼굴이 뭔가 다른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넘치는 그 기쁨과 그 평화와 그 소망이 드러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억지로 웃으면서 이것을 나타낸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임재 안에 깊이 거하면서 자연스럽게, 모세는 자기의 얼굴이 빛난 줄 몰랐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니 얼굴이 빛났었는데 우리 또한 더욱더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